자, 977번 문제는요, 미리 말합니다. 이 문제는요, 문제가 어렵다라기보다는 그 문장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문장을 해석하는 능력이 중요하다. 일단 읽어볼 건데, 오른쪽 그림과 같이 편평한 바닥에 60도로 기울어진 경사면과, 이거 말하는 것 같아. 60도. 반지름의 길이가 2분의 1m인 공이 있다. 반지름의 길이가 2분의 1m. 이 공의 중심은 경사면과 바닥이 만나는 점에서 바닥의 수직으로 높이가 21m인 위치에 있다. 그러니까 이 점으로부터 21m 위에 원의 중심이 있다 그 소리야. 이 공을 자유낙하시킬 때 t초 후에 공의 중심의 높이 HT는, 그러니까 내려갈 거잖아. 이때 이 공의 중심과 지면으로부터의 이 길이를, 높이를, 위치를 H의 t라고 한다고, 그죠? 이 길이를. 그게 21-5t 제곱이다. 이게 위치가 되는 거야. 높이니까 위치. 위치를 미분하면 뭐가 돼요? 속도가 되죠. 그죠? 자, 이때 공이 경사면과 처음으로 충돌하는 순간, 조심해. 이 공이 지면과 닿는 게 아니라 어디와 닿는다고? 경사면과 닿는 순간에 공의 속도를 구하래요. 그죠? 자, 속도는요, 위치를 미분한 거예요. 경사면에 닿는 순간의 속도 적어볼게. 경사면과 닿는 순간의 속도를 구하라는 것은 경사면과 닿는 순간에 뭐를 먼저 구하란 얘기야? 위치. 다른 말로 높이를 먼저 구하란 얘기지. 글씨가 왜 이래? 잠깐만. 짜잔, 다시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위치를 구한 다음에 걔를 뭐 해라? 미분해서 속도를 구해라. 지금 그 얘기인 거야. 알겠죠? 자, 그럼 잘 봐, 잘 봐. 얘를 자유낙하시킨다. 자유낙하시켜, 자유낙하시키다가 이렇게 경사면과 닿는 순간이 오겠지. 그지? 자, 이걸 내가 확대해가지고 좀 보여줄게. 봐. 경사면과 닿는 순간이 있을 거야. 그때 원의 중심이 있을 거야. 그럼 접하니까 이렇게 수직인선 내려봐. 그럼 여기 이렇게 이렇게 직각삼각형이 생기고요. 왼쪽이 60도잖아요. 그럼 여기 오른쪽 여기 이만큼 몇 도예요? 30도. 그 다음 여기 직각이니까 특수각의 삼각비를 쓸 수 있잖아. 특수각의 삼각비. 자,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2분의 1이니까 1대 루트 3대 2잖아. 1대 루트 3대 2. 따라서 요 길이는 2분의 1의 2배. 여기 있는 2분의 1의 2배이기 때문에 몇이 되는 거예요? 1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치가 1이 되는 거예요. 높이가 1이 된다고.
지면과 중심과의 그 거리가 높이니까. 그지? 아, 그러면은 지금 높이가 뭐가 되는 순간이구나. 1이 되는 순간이구나. 그러니까 HT 21-5t제곱이 1이 되는 순간을 먼저 찾자. 그러면 5t제곱은 20, t제곱은 4, t는 몇이야? 2야, 2. 아, 2초일 때 경사면에 닿는구나. 2초가 흐르면 경사면에 닿는구나. 그 순간에 뭐를 구하여라? 속도. 아, 위치 HT를 미분한 게 속도잖아. 마이너스 10t고요. 그 순간의 속도, 2초일 때의 속도, V의 2를 구하라는 얘기니까 마이너스 20이 정답이 됩니다. 정답은 1번으로 처리하면 되고요. 그래서 문장 해석 능력이 굉장히 중요했어요. 잘 복습합시다.